코로나십구가 우리 지역 경제에 먹구름을 드리우고 있습니다. 방역과 사회적 거리두기에 힘쓰다 보니 중소상인 등 수많은 자영업자들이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체감은 뭐 말로 이루 표현할 수가 없죠.
지금 가장 어려운 시기인 것 같습니다.
야, 이 전통시장이 아주 이거 없어지지 않나.
코로나십구로 인해 우리 지역 경제가 막대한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얼마나 큰 위기에 직면했는지 알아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발생해 경제의 발목을 잡게 된 것이 매우 안타깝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 전 세계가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우리나라 또한 갑작스런 확진자 증가로 인해 방역과 사회적 거리두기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한 경제 피해까지 고민해야 할 시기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충주 자유시장에 나왔습니다. 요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지역 경제가 어렵다고 해서 상인들을 만나러 왔는데요. 그럼 먼저 상인들의 목소리 들어보시죠. 왁자지껄한 소리로 가득 차야 할 시장 안이 한산하고 고요한 모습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 탓에 전통시장 안에 손님들의 발길이 끊긴 지 오래. 시장 골목 안에 활기가 없고 상인들의 얼굴에도 수심이 깊어 보입니다. 손님의 발길이 끊긴 상점 안으로 들어가 봤는데요. 아, 저 실례하겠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체감은 뭐 말로 이루 표현할 수가 없죠. 뭐 매출이 뭐 반토막을 지나서 오분의 일 이상 줄었기 때문에 뭐 정부 차원에서도 거리두기를 하고 행사를 안 하기 때문에 줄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유시장 안에서 삼십 년가량 장사를 했다는 진길두 사장은 요즘이 가장 힘든 시기라고 목소리를 높입니다. 다른 곳의 상황도 크게 달라 보이지 않았는데요. 코로나십구가 발생한 이후 급격한 손님 감소로 대부분의 가게가 개점 휴업 상태라고 합니다. 사십 년 가까이 자유시장 안에서 전자제품을 팔아온 신동국 상인 또한 어려움을 호소했는데요.
오히려 아이엠에프 때는 저희 시장에는 그런 경기가 없는 줄 몰랐습니다. 그때는 그래도 뭐 서울, 서울 쪽에는 뭐 아이엠에프라 그러지만은 우리 충주 지역에는 그런 거를 체감으로 못 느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코로나십구라는 거는 이월 달, 삼월 달 들어서는 아주 뭐 손님이 전면에다시피 해서 아주 진짜 이월, 삼월 달에는 야, 이 전통시장이 아주 이거 없어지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근데
예, 지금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과 소통을 할 수 있는 이런 장이 마련했으면 최고 좋겠습니다. 빨리 코로나 종식이 돼가지고서.
사회적 거리두기로 사람들 간의 소통이 끊긴 상황에서 경기 활성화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사회적 거리두기가 지역 경제에 미치는 악영향에 대해 고민이 깊어집니다.
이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것은 결국은 사실은 지역의 소상공인들이 사람들과 접촉을 통해서 물건을 사고, 어, 물건을 팔고 서비스를 어, 제공을 하고 비용을 받는 이런 여러 가지 활동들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사실 이런 활동들은 어, 이미 사실은 오래 저 한 아이티, 그 온라인 쇼핑이라든가 온라인 사업들이 활성화되면서 이미 보였던 건데 이 코로나로 인해서 훨씬 더 이게 가속화된 거죠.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는 많이 줄어든 상황입니다. 방역당국의 철저한 방역과 시민들의 협조 덕분인데요. 하지만 외출 자제와 사회적 거리두기는 또 다른 피해를 낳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곳은 충주 관악골 젊음의 거리입니다. 젊음의 거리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지금 거리에는 사람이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면서 확진자 수는 줄었지만 경제에 대한 고민은 계속 깊어만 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충주시 연수동에 위치한 한우 직판점을 찾아갔는데요. 이곳 역시 손님들의 발길이 뚝 끊긴 상황. 점심시간임에도 손님들의 모습을 찾을 수 없었는데요. 폐업을 고민해야 할 정도로 최근 매출이 급감했다고 합니다. 우리 지역 자영업자들의 현실이 매우 암담한 상황입니다.
저희가 그러니까 개업한 이후로다가 지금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매출에 가장 큰 타격을 입고 있고요. 그 매출 떨어지고 하면서 이제 인원을 최소한으로 줄여갖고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지역 소상공인들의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는 상황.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제적 우려가 현실화되고 있는 가운데 충주시에서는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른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의 경제적 타격을 어느 정도로 파악하고 있는지 물었습니다.
예, 충주에는 약 한 만 팔천여 업소의 소상공인들이 종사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 사회적 활동이 줄어들고 그리고 소비 심리가 위축되면서 어, 소상공인들을 비롯한 영세상인들의 타격이 제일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특히 우리 전통시장은 지난 이월 이십이일, 아, 이월 이십일 이후로 어, 시장이 제대로 서지도 않는 등 해가지고 생계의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택시, 음식점 등은 평소에 절반 수입도 못 내는 등 아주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렇습니다. 최근 들어 불가피하게 이직을 선택한 택시기사의 수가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외출 자제와 사회적 거리두기 탓에 시민들이 대중교통을 피하게 되면서 택시업계는 큰 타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관광업도 크게 위축된 분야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관광업 관련 폐업률이 크게 치솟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 같은 경제적 어려움들이 일 분기 경제성장률 지표로도 나타난 상황입니다.
한쪽에서는 그 지역 내 경기라든가 소비를 진작해서 활성화시키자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하고 재난지원금이든 이런 부분을 지원하는데, 또 한쪽에서는 결국은 이, 이런 어떤 그 사람들의 접촉이라든가 하는 것들을 통해서 또 전염병에 대한 부분들이 우려가 되니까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자. 이 두 가지가 사실은 엇박자의 정책이 되는 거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지금 당장에는 사실은 지역 내에서 경, 이게 피가 순환되듯이 돈이 돌아야 되니까요. 어, 지방 정부에서 가지고 있는 재원이라든가 세, 어, 저, 세출을 좀, 어, 국민들 또는 시민들에게 지원해서.
이처럼 국민들에게 긴급 재난지원금을 지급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정부도 이와 관련된 예산을 확보, 지원 계획을 밝히고 있는 상황인데요. 최근 경기도에서는 시민들에게 나눠준 재난지원금으로 경기 부양에 어느 정도 효과를 봤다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예산 증액이 기업에는 백육십조 원이 들어갔고요. 고용 실업 노동자 관련해서 증액 예산이 일조 오천억 원, 일조 오천억 원이라고 합니다. 기업에게 반드시 이 노동자를 고용해야만 한다는 필수 조건이 없이 지금 지원 정책이 이루어지고 있으면 그것은 이제 기업 지원 정책인지 아니면은 이 코로나로 인해서 힘든 노동자나 아니면은 자영업자들의 힘든 상황을 개선할 수 있는 건지는 불분명한 거거든요. 이러한 대책 마련이 지금 미비한 상황에서 자영업자들은 매일 공치고 있는 상황, 가장 이제 직면하고 있는 가장 큰 어려운 계층이거든요.
우리 경제에 드리워진 먹구름, 특히 자영업자를 비롯한 소상공인들을 위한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확산을 막는데 지금까지 모든 역량을 다 쏟아부었다면 이제는 우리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한 대책 마련에 나서야 할 때가 아닐까요?
뭐 전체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 펼치는 정책들이 아, 전체적인 뭐 크, 어, 완전히 도움이 된다고는 보기는 어렵습니다만은 아, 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민들한테는 아, 작은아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합니다. 그리고 아, 이제 좀 코로나십구가 좀 진정되면서 어, 좀 사회적인 활동이 좀 증가되고 소비가 점차 늘어난다면은 아, 우리 시장도 점차 회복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